야, blue moon은 지금부터 시작인가봐. 엄청 크다, 야, 저거. 달이 엄청 커졌어. 이만큼 올라오니까 엄청 크게 보인다. 여기서도 크게 보여. 지금 시간이 가면서 더 크게 보이나 봐. Blue moon. 시간이 더 크게 보여요. 시간이 가면서 더 크게 보이네. 달림이 더 크게 보여. 시간이 가니까 엄청 크게 보인다. <laughs> 1원짜리보다 더 크게 보여.